에이아이는 왜 흔들리는가? 판단 이전의 조건을 묻는 AI 안내서. 제일 부 에이아이의 세계에 들어서기. 일 장 에이아이가 이미 우리 삶의 중심에 있다. 에이아이는 특별한 것이 아니다. 일상 속 AI 사용 사례, 대중이 체감하는 에이아이의 효과와 불안. 이 장 에이아이는 어떻게 똑똑해 보이는가? 검색 생성으로 바뀐 AI. 에이아이가 만드는 문장은 왜 근사한가? 인간의 언어와 에이아이의 패턴 사이. 삼 장 에이아이에게 같은 질문을 여러 번 던져본 적 있는가? 하루 전 답과 오늘의 답이 다른 이유, 정답이 아니라 그럴듯함의 세계. AI 출력의 반복성과 불확실성, 구조적 연결점, 위상 일사이에서 문제 체감, 현상 관찰까지 안내. 제이 부 에이아이의 본질, 확률로 작동하는 기계. 사 장 에이아이는 생각하지 않는다, 계산할 뿐이다. 에이아이의 작동 방식은 무엇인가? 신경망, 확률, 다음 말 예측. 에이아이는 왜 이해와 혼동되는가? 오 장 확률형 에이아이란 무엇인가? 확률적 생성의 정의와 예시, 확률 vs 경적 판단 예측 정확도와 안정성의 차이. 육 장 그럴듯함과 신뢰는 같은 것이 아니다. 길게 말할수록 신뢰가 생기는 이유. 신뢰 착시란 무엇인가? 실제로 중요한 판단에서 생기는 문제. 구조적 연결점, Books, 확률 이후 한계, Book 일. 질서 부재 문제로 자연스러운 이동. 제삼 부 인간의 판단도 흔들린다. 칠 장 사람도 같은 상황에서 다르게 판단한다. 관점의 차이와 판단의 불일치, 선택의 기준은 어디에 존재하는가? 팔 장 정보, 감정, 위치가 바뀌면 판단은 달라지는가? 판단의 다층성 의미, 질서 위치의 실제적 예. 구 장 우리는 무엇을 기준으로 판단했는가? 첫 기준이 무엇이었는가? 기준이 흔들릴 때 판단이 무너지는 구조, 구조적 연결점. Books Meaning Order Position. 제사 부 일상으로 풀어보는 세 가지 동시에 있어야 하는 구조. 일 장 불의 삼원 구조. 불이 타기 위한 삼조건 의미, 질서, 위치의 일상 비유. 십일 장 물에도 삼원 구조는 존재한다. 수면, 온도, 밀도, 삼조건의 체감 셋이 모두 맞아야만 안정. 십이 장 일상 선택에서 나타나는 삼원 구도, 선택과 결과의 관계. 셋이 동시에 만족될 때 생기는 안정, 구조적 연결점, Books Triadic Order로 자연스럽게 넘어감. 제오 부 그래서 에이아이에도 바닥이 필요하다. 십삼 장 성능과 속도는 답이 아니다. 더 크고 빠른 에이아이가 판단을 해결할 수 없는 이유, 안정성과 판단의 질이 다른 문제. 십사 장 판단은 언제부터 보호되어야 하는가? 보호는 결과 이후가 아니라 이전이다. 판단의 조건이 흔들릴 때 생기는 문제. 십오 장 결과 아니라 조건을 고정해야 하는 이유. 조건과 구조의 대조. 조건 바닥의 개념적 소개, 구조적 연결점, 선언부를 예고하는 전개. 제육 부 맞춤 AI 시대. 십육 장 custom 지피티란 무엇인가? 맞춤형 에이아이의 개념, 나만의 에이아이가 필요한 이유.
십칠 장. 왜 프롬프트는 점점 길어지는가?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의 현실, 길어짐이 의미하는 것. 십팔 장. 잘 쓰는 사람들은 무엇이 다른가? 구조적 사고 vs 기술적 조작. 질문의 구조와 안정된 판단. 구조적 연결점 Book 투, Context, Runtime, 프롬프트 한계를 실용적 언어로 입문. 제칠 부. 다음 단계로 들어가기 전에. 십구 장. 이 책이 설명하지 않은 것들, 이 책의 한계와 방향. 이십 장. 이해하려 들수록 놓치게 되는 것, 과도한 해석의 함정. 이십일 장. 구조는 배우는 것이 아니라 통과하는 것. 설명, 이해, 체감의 차이, 통과라는 개념 도입. 이십이 장. 이제 서론으로 들어갈 준비가 되었는가? 본권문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마무리. 구조적 연결점 Book 원, Artificial Order I로 자연스럽게 진입.